타코마 부한 에드몬즈 부한 이번 주 세일. 샐러리 단에 칠십구 센트, 단호박 파운드 육십구 센트, 양상추 개당 구십구 센트, 진공팩 애호박 팩에 일 불 육십구, 깐마늘 삼 파운드 칠 불 이십구, 고구마 십 파운드 십오 불 사십구, 새송이버섯 파운드 일 불 이십구, 네이블 오렌지 사 파운드 삼 불 구십구, 제주감귤 삼 파운드 오 불 사십구, 한국고추 파운드 일 불 사십구, 한국산 신고배 구과 십과 이십사 불 구십구, 크릭사이드 감귤 십이 파운드 이십삼 불 구십구, 금주의 빅 세일로 천하일미 햅쌀 십오 파운드 십 불 구십구, 진라면 큰 사발면 여섯 개 들이 박스 칠 불 구십구, 바다미역 백 그램 삼 불 십구, 오뚜기 카레 일 킬로그램 팔 불 칠십구, 아시 군만두 이 점 이 파운드 사 불 이십구, 에스비 와사비 구십 그램 이 불 칠십구, 속꼬리 파운드 칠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양지머리 파운드 칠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명란젓 일 파운드 십칠 불 사십구, 명태꼬다리 파운드 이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반깐 홍합 이 파운드 칠 불 사십구 타코마 only, 오뚜기 진라면 치킨 멀티팩 삼 불 십구 타코마 only, 광천 참기름 돌자반 사백 그램 이 불 칠십구 타코마 only, 오뚜기 진짜장 멀티팩 삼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씨제이 비비고 찐만두 이십사 온스 육 불 구십구 에드먼즈 only, 야채 과일은 주말 삼 일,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.